안녕하세요. 다이슨 에어랩을 사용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머리가 안 말리는 경우에는 반대쪽으로 끼워 주어야 해요. 네, 그럼 바꿔 끼워서 다시 머리를 말면 잘 말리죠. 네, 머리를 항상 이렇게 손질을 해줘야 돼요. 손으로 빗질을 해주고요. 네, 이번엔 반대쪽 머리를 할 거라서 또 반대 방향으로 바꿔 끼워줬습니다. 자, 이제는 솜이 바뀌니까 또 헷갈리기 시작했어요. 머리가 막 마음대로 날아다니고 돌아다니고 난리가 아니에요. 이번엔 잘 됐네요. 네, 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잡고 에어랩을 갖다 대기만 하면 요렇게 슉 말립니다. 참 쉽죠? 그냥 이렇게 머리를 나눠서 에어랩을 갖다 대기만 하면 호로로로로로 호로로로 이렇게 머리가 말립니다. 아주 쉽게. 대신 조금씩 머리를 잡아주셔야 돼요. 머리카락을 조금씩 잡아주셔야 한답니다. 짠! 볼륨이 살아있죠? 진짜 손쉽게 웨이브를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. 자, 그럼 이제는 스피드하게 호로로로로로로 머리를 말아보겠습니다. 호호! 네, 돌리고 돌리고 계속 돌려요. 돌려 돌려. 계속 말아요. 말아. 자, 다 했으면 이제 뽕을 살려줘야겠죠? 뽕. 이번에도 뽕을 살리기 위해서 바꿔 끼워줬습니다. 자, 여기 살아난 뽕 보이시나요? 진짜 뽕 살리기 너무 쉬운 것 같아요. 에어랩 좋습니다. 에어랩에 빗 모양으로 이렇게 또 바꿔 끼워서 빗어주면 볼륨감이 장난 아니죠. 네, 이렇게 만족스러운 웨이브 완성! 안녕!